자, 여러분, 어, 챕터 이 호흡기계 구조와 기능입니다. 일 학년 때 다 배웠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보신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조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월 이십 일로 개학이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부터 학교 나오실 텐데 어, 일 차 고사가 유월 첫째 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 진도 나간 거 하고 여러분 개학하시면 어, 조금 한 일주일 정도 공부한 다음에 바로 일 차 고사입니다, 여러분. 집에서부터 조금씩 준비하셔가지고 시험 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호흡기계 구조와 기능입니다. 자, 여러분, 호흡기계는요. 호흡, 호흡. 음, 그냥 말 그대로 숨 쉬는 거예요. 숨 쉬는 거. 어, 숨 쉬는 거. 그러니까 숨 쉬는 것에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걔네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를 보는 데가 호흡기계 구조와 기능에 다 나올 겁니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음, 코, 코. 여러분 밖에서 그냥 보이는 코 있죠? 어, 코. 그게 바로 호흡기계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그래서 안에 내용 보시면 음, 코는 몸 바깥과 인두 사이를 연결하는 호흡기관의 첫 관문이라고 했어요. 관문. 어, 코는 바깥, 그러니까 외부하고 우리 안에 있는 폐를 연결해주는 첫 번째 호흡 관문이에요. 어, 그럼 인두는 뭐냐? 인두는 바로 밑에 나와 있어요. 인두는 뭐냐면 인두, 인두는 어, 비강 바로 뒤에 있으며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선생님 비강이 뭐예요? 비강은 여러분 그냥 콧구멍이에요. 콧구멍. 음, 콧구멍. 그래서 코 인두는 인두는 콧구멍 바로 뒤에 있어요. 뒤에. 밑에 여러분 그림 보시면 인두 보이세요? 쭉 그림 따라 보면 여기가 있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 인두는 여러분 아까 책에서 보신 것처럼 코인두가 있거든요. 이 코 바로 뒤에 있는 부분을 코인두라고 하고요. 어, 여기 입 뒤에 있는 부분은 이쪽 부분은 구인두, 즉 입인두라고 해요. 그래서 인두는 어, 코로 공기도 들어가는 통로가 되기도 하지만 입 뒤도 인두로 되었기 때문에 음식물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두는 음식, 그 다음에 공기의 공통 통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 학년 때 배운 건데 보세요. 코 인두 앞은 콧구멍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뭐가 있어요? 옆에는 유스타키 오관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인두하고 여기 귀하고 여러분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그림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 어, 코 감기 같은 게 심하게 걸리게 되면 여기 있는 염증이 유스타키 오관을 타고 올라가서 중이염이 되기도 해요. 이 유스타키 오관은 여러분 어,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나중에 감각기관, 귀 배울 때 다시 배울 건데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호흡기계는 여러분 후두예요, 후두. 자, 후두는 여러분 어디 뒤에 이어져 있어요? 인두 뒤에, 인두 뒤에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인두 뒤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바로 후두라고 해요, 후두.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후두에는요, 뭘 가지고 있냐면, 후두는 뭘 가지고 있냐면, 발성기인 성대를 가지고 있어요. 성대. 어 하면 우둘두둘두둘두둘 이 성대가 떨리면서 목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후두는 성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후두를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하냐면 발성 기관이라고도 해요, 여러분. 그래서 후두는 성대를 가지고 있는 발성 기관이다라는 거 여러분 조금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안에 내용 잠깐 볼게요. 후두는 아홉 개의 연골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냥 보기에는 커다란 한 덩어리지만 안에는 아홉 개의 연골로 여러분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막 음, 아홉 개의 연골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특히 이 갑상연골이 가장 커요. 그리고 피부 밖으로 돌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후두에는 아홉 개의 연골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아홉 개의 연골 중에서 가장 큰 게 바로 갑상연골이고요. 이 갑상연골을 다른 이름으로 하면 Adam's apple, 아담의 사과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되었나요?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 그 다음 페이지로 가기 전에 하나 더 봅시다, 여러분. 이 후두 덮개. 후두 덮개는 여러분 일 학년 때 배웠던 것처럼 후두개예요, 후두개. 후두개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후두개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어, 평소에는 열려 있어가지고 공기의 유통이 자유롭지만 음식물을 삼킬 때는 후두로 들어가지 않게 후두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후두 입구를 닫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후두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호흡이 들어올 수 있게 해줬다가 음식이 들어오면 탁 하고 닫히면서 이 밑으로 음식물이 안 들어가게 탁 닫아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밥 먹으면서 깔깔깔깔 웃으면서 밥 먹다가 이 후두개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음식물이 꼴깍 여기로 밑으로 넘어가 버리게 되면 엄청 발작적인 기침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 밑으로 들어간 음식물을 기침을 통해서 밖으로 꺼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두개가 어디에 있어요? 어, 후두개는 후두에 있어요. 후두에. 그래서 후두 안에는 성대도 가지고 있고 또 하나인 후두 덮개도 가지고 있다는 거. 그 후두 덮개의 다른 이름이 후두개라는 거 여러분 조금 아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뭐가 나오냐면 이제 네 번째 호흡기계 구조는 기관, 기관지예요. 그림 보시면 여러분 아까 후두가 여기 위에 있었고요. 그 밑에 바로 이렇게 일자로 쭉 내려와 있는 거. 일자로 쭉 내려와 있는 게 바로 이 기관이에요. 기관, 기관. 기관이고 이 기관으로 한 줄로 쭉 내려오다가 양쪽 폐로 갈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 폐로 갈라지는 부분. 이게 바로 기관지예요. 기관과 기관지. 기관지 됐어요? 오케이. 기관과 기관지입니다. 어, 여러분 기관은 하나의 연결 통로로 되어 있고 기관지는 양쪽으로 나누어서 갈라지게 되어 있는데요. 어, 안에 내용을 잠깐 확인해 보시면 어, 특별히 따로 뭐 보실 건 없고요. 여러분 뭘 보셔야 되냐면 기관지는 오른쪽 왼쪽으로 갈라지는데 보시면 오른쪽 기관지가 조금 수직으로 쭉 내려와 있고 왼쪽 기관지는 옆으로 조금 더 많이 누워 있어요. 구분되세요? 그래서 안에 내용 보시면 음, 여기 셋째 줄 오른쪽 기관지는 왼쪽에 비해서 더 굵고 짧아요. 굵고 이게 더 굵어요, 여러분. 더 굵고 짧아요. 길이로는 여러분 별로 그림에선 차이가 안 나는데 원래 더 짧아요. 짧고 수직에 가깝기 때문에 이물질이 잘못 들어갔을 경우에는 오른쪽 기관지로 들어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동전 같은 것들이나 뭐 잘못된 것들 뭐 먹게 되면 대부분 오른쪽 기관지로 댕그랑하고 들어가고 여기 탁 끼어 있는 경우가 여러분 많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기관지에 어떤 이물질이 들어가기가 쉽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번에 나와 있는 호흡기계 구조는 마지막은 폐입니다. 폐. 폐. 어, 폐는요 여러분 밑에 한번 보실게요. 자, 음, 폐는요 어, 호흡기계의 호흡기계의 마지막 기관이에요. 마지막 기관. 처음은 어디였어요? 처음은 코였죠. 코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가는 데는 바로 폐예요. 폐. 폐. 근데 이 폐는요, 여러분, 이렇게 커다란 덩어리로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하게 보면 나누어져 있어요. 어떻게 나누어져 있냐면 보세요. 좌폐는 두 개의 엽으로 되어 있고 우폐는 세 개의 엽으로 구성된다 되어 있는데 보세요. 좌폐는 여러분 크기가 이렇게 커다랗게 되어 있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한 덩어리가 있고 그 뒤에 또 이렇게 커다랗게 한 덩어리가 있어가지고 하나, 둘, 두 개고요. 오른쪽은요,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커다랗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엽이 하나 있고 마지막 세 번째 엽. 그래서 우폐는 하나, 둘, 세 개의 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좌폐는 두 개의 엽, 우폐는 세 개의 엽으로 되어 있다는 거 조금 체크하시고 머릿속에 넣고 가셔야겠어요. 자, 여기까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앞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오십삼 페이지. 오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여러분 어, 이 요점 정리 맨 마지막에 호흡기 통로가 나와 있어요. 언제? 흡기할 때. 흡기가 뭐냐면 호흡을 마실 때. 호흡을 마실 때 이 공기의 통로, 즉 공기의 순서, 공기가 지나가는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엔 비강, 그 다음에 인두, 그 다음 후두, 기관과 기관지, 마지막에 폐, 포 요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 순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건 꼭 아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비강으로 들어와서 인두, 어, 음식과 공기의 공통통로인 인두를 지나고, 인두를 지나면 발성기관인 성대와 후두개를 가진 후두를 지난 다음에 하나의 통로로 되어 있는 기관을 지나서 옆으로 갈라지는 기관지를 통해서 마지막에 어, 폐, 즉 폐포로 가요. 폐포. 여러분 폐포가 뭔지 기억나세요? 이 폐 안에 들어있는 어, 막 이렇게 생긴 포도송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 막 포도송이. 이 폐 안에는 여러분 이 무수히 많은 포도송이로 꽉 차 있어요. 이걸 바로 폐포라고 해요. 어, 산소의 이산화탄소와 산소가 교환되는 장소는 크게 보면 폐예요, 여러분. 폐. 하지만 정말 실질적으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되는 장소는 바로 여기 안에 있는 폐포, 폐 안에 들어있는 꽈리, 여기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폐포라고 하시면 돼요. 여섯 가지 순서일 때는 이 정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일곱 가지 순서로 기억한다 치면은 여기 안에 기관지 뒤에 폐가 들어오고 그 뒤에 폐포가 가시면 돼요. 음, 아시겠어요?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폐 한번 조금만 여러분 더 보고 지나갈게요. 자, 폐에는 여러분 늑막이라는 게 있어요. 늑막. 안에 내용 보시면 폐의 표면과 흉강 내벽에는 얇은 흉막이 쌓여져 있는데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아, 조금 복잡한 것 같지요? 보시면 어, 그림 오십삼 페이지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폐가 있지요. 맞죠? 이렇게 양쪽에 폐가 이렇게 있으면 이 폐를 여러분 둘러싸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그쵸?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폐는 둘러싸여 있고 이 폐를 둘러싸고 있는 여기 이 공간, 이 공간 여기를 바로 여러분 늑막, 흉막이라고 해요. 이해하셨어요? 늑막, 흉막이라고 해요. 뭐 폐의 표면의 흉강, 폐의 표면과 흉강 내벽에 얇은 흉막으로 쌓여져 있는데 모르셔도 되고요. 위치적으로 어딘지만 아시면 돼요. 늑막이 이 폐와 이 폐를 싸고 있는 얇은 막, 이 사이를 말한다는 것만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이 두 막 사이, 이 겉에 있는 막과 안에 있는 막, 여기 이 두 막 사이에 윤활액이 있어요. 액체 같은 것들이 흘러요. 흘러요. 음, 흘러가지고 어, 호흡을 할 때, 폐가 커지다가 작아질 때, 할, 작아질 때 마찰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고 이 흉막에 의해서 둘러싸인 공간을 흉강이라고 해요. 흉강. 흉강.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고인 액체, 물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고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뽑아내는 것을 흉막천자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안에 뭐 고름 같은 것들이나 공기, 물 같은 것들이 차면 여기에 바늘을 쏙 집어넣어 가지고 밖으로 빼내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쏙 집어넣는 거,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흉막천자라고 해요. 흉막천자. 오케이, 되셨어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 여러분 또 중요한 게 <laughs> 나옵니다. 계속 중요한 게 나와서 좀 미안한데, 자, 가스 교환 한번 볼게요. 가스 교환에는 여러분 내호흡과 외호흡이 있어요. 내호흡과 외호흡. 안에 내용이 기다랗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 어, 이걸 보시지 마시고 여기 밖에 여기 요점 정리 한번 보세요.
요점 정리해보면 외호흡과 내호흡을 나누어서 설명해 놨어요. 내용 한번 볼게요. 외호흡, 폐호흡은 대기와 폐 속의 혈액 사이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걸 말해요. 대기와 폐, 즉 밖에 있는 공기와 폐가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가 이렇게 있으면 사람 얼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폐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래서 밖에 있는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고 이 안에 있는 공기가 공기가 밖으로 나가는 거. 이걸 외호흡, 폐호흡이라고 해요. 밖에 있는 공기를 마시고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꺼내는 걸 외호흡. 바깥에서 호, 공기를 가져오기 때문에 외호흡, 그리고 폐로 들어오기 때문에 폐호흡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기와 폐 속의 혈액 사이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외호흡, 폐호흡이라고 하고, 밑에 내호흡, 조직호흡, 세포호흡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 아까 외호흡, 폐호흡에서 산소를 받았잖아요. 산소를 받았잖아. 그럼 이 받은 산소를 이 폐에서 예를 들면 어, 이 위장이나 이런 소장, 똥, 똥 나오는 소장, 여기 안에 있는 머리에 있는 뇌, 이런 곳에다가 산소를 공급해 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을 내호흡이라고 해요. 그 내용을 보시면 혈액과 조직 사이의 가스 교환 및 조직 세포 내에서 일어나는 산화작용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여러분, 아, 밖에서 받은 폐, 산, 아, 산소가, 산소를 폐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 폐를 지나가는 혈액이 어, 산소를 많이 가지고 나와서 뇌에도 산소를 공급해주고 위장에도 산소를 공급해주고 여기 간이 있겠죠, 간. 간에도 산소를 공급해주고 장에도 산소를 공급해주는 게 바로 내호흡이구나. 안내자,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를 내호흡이라고 하고, 밖에서 호흡이 들어와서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빼내가는 거는 바깥 외를 써서 외호흡이라고 한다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내호흡과 이 외호흡의 정의를 시험에서 여러분 굉장히 자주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조금 더 교과서를 깊이 보자고 하면 내호흡은 여러분 이렇게 보시고요. 외호흡 잠깐 볼게요. 외호흡은 외호흡은 폐포의 공기와 폐의 모세혈관 사이에서 이산화탄소와 산소가 교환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 밖에 있는 산소가 안으로 들어오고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가는 걸 바로 외호흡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되는 장소가 바로 이 폐포라는 거. 폐 속에 들어있는 이 폐포. 이렇게 여러분 폐가 이렇게 있으면요, 이 안에 이렇게 많은 포도송이가 엄청 들어있어요. 이게 바로 폐포예요. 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이 폐포에서 실질적인 가스 교환이 일어나요. 물질 이동 기전 중에서 확산 기전을 사용해서 오투와 씨오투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괜찮으세요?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거의 끝났어요. 조금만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호흡은 내호흡과 외호흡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이런 호흡이 어, 우리 몸에 얼마나 들어오고 얼마나 나가느냐. 어, 폐용적과 폐용량이에요, 여러분. 자, 일 회 호흡량. 한 번 들이마시고 내쉴 때를 일 회 호흡량이라고 해요. 숨을 들이마시거나 내쉴 때 폐를 드나드는 공기양이 오백 밀리리터나 돼요. 오백 밀리리터. 후 하고 나갈 때 마시고 후 나갈 때 한 번 들이마시고 한 번 나갈 때 오백 밀리리터가 되고요. 잔기량 보세요, 여러분. 잔기량. 이 번, 삼 번 보지 마세요. 잔기량. 최대로 내쉰 후에도 마셨어요. 그 다음에 후 하고 내, 내뱉었어. 다 내뱉었어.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양. 하지만 내가 다 내뱉었다고 해서 폐에 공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잔기량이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 잔기량이 얼마나 되냐면 천이백. 최대로 내쉰 후에 폐에 남아있는 공기량이 천이백이나 되고 이걸 바로 잔기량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 폐활량. 자, 폐활량이 뭐냐? 폐활량은 최대로 들이마신 뒤에 그 다음 최대로 내쉰 호흡량. 최대로 마시고 최대로 내쉬면 그 용량이 삼천오백에서 오천까지 된다는 게 바로 폐활량이고 폐활량의 용량은 이만큼입니다, 여러분. 되셨어요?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계속 똑같은 것들이 여러분 자주 나와요. 호흡에 사용되는 근육, 호흡근이에요. 이건 너무 많이 해서 여러분, 어, 횡격막, 횡격막, 늑간근, 외늑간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그냥 늑간근이라고 외우셔도 괜찮아요. 어, 횡격막은 여러분 어디에 있냐면 어, 여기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 다시 보시면 여기 밑에 횡격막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폐를 싸, 폐 밑에 이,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횡격막이에요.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시면 폐가 커지니까 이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왔다가 호흡을 밖으로 후 내뱉으면 폐가 작아지니까 이 횡격막이 다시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호흡에 사용되는 근육, 메인 근육 일 번은 횡격막이에요. 횡격막. 그리고 늑간근은 여러분 여기 밑에 여러분 여기 다 안에 갈비뼈가 들어있는 거 아시죠? 이 갈비뼈, 이 갈비뼈, 갈비뼈 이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을 늑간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늑간근도 호흡에 사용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요 흡식근, 횡격막과 늑간근이라는 거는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머리에 집어넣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호흡 양상인데요, 여러분. 호흡 양상 한번 보시면 음, 정상 호흡 횟수는 십삼 회에서 이십이 회 정도 돼요. 이십이 회. 과도호흡, 호흡을 많이 하는 게 여러분 과도호흡이겠는데 일 분에 이십사 회, 그러니까 정상인의 곱하기 이만큼 계속적으로 호흡하는 경우가 과도호흡이에요. 빈호흡, 빈호흡은 너무너무 빈도수가 많은 거예요. 과도호흡은 이십사 회 이상으로 심호흡을 계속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빈호흡은 더 많이 <laughs> 이런 식으로 호흡을 많이 하게 되는 걸 말하고, 음, 호흡 곤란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으로 호흡을 하지 못하고 힘들게 이런 식으로 호흡하는 게 호흡 곤란입니다. 자, 그 다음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거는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호흡과 호흡을 아예 하지 않는 것과 과도호흡, 어, 일 분당 이십사 회 이상, 그리고, 어, 그래서 빠른 호흡과 호흡 곤란이 교대로 나타나는 것을 삼십 분간 하고, 그 다음 십에서 삼십 초간은 숨을 정지하는 게 Cheyne-Stokes 호흡이에요. 이 호흡은 언제 하냐면 임종할 때, 임종할 때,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런 호흡을 많이 해요. <laughs> 하다가 갑자기 숨을 안 쉬는 거야. 아무. 그리고 십 초 뒤에 갑자기 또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게 Cheyne-Stokes 호흡인데 이걸 바로 임종시 호흡이라고 하게 됩니다. 어, 밑에 호흡 관련 용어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건 다 여러분 아시는 거지만 제가 말하진 않고요. 여러분 보고 넘어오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봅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셔야 할 게 쿠스마울 호흡인데요. 쿠스마울 호흡. 이 쿠스마울 호흡의 특징은요, 과일 냄새가 나요. 어떤 환자한테 많이 나냐면 당뇨병 있는 환자한테 어, 이런 과일 냄새가 나는 호흡을 하는데, 이런 과일 냄새가 나는 호흡을 쿠스마울 호흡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거의 다 왔어요. 밑에 보시면 호흡의 기능이 여러분 나와 있습니다. 호흡의 기능. 어, 호흡의 기능은 여러분 보세요. 그냥 호흡의 주요 기능은 호흡을 통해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을 바로 호흡이라고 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중요한 거 다시 한 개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오십칠 페이지 잠깐 가보세요. 오십칠 페이지. 나중에 약물 할 때 배울 건데 책에 좀 잠깐 나왔네요, 여러분. 자, 서호흡은요, 여러분 뭐라고 하냐면 일 분간 호흡수가 십이 회 미만인 것을 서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을 투여할 때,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이 뭐냐면 바로 몰핀이에요. 몰핀. 이 몰핀은 여러분 마약성 진통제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 몰핀을 투여하게 되면 통증은 가라앉지만 호흡수도 떨어져요. 호흡수도. 그래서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 몰핀을 투여할 때는 호흡수를 측정하고, 만약 너무 서호흡이다, 십이 회 미만이다, 그럴 때는 몰핀을 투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도 서호흡인데 몰핀을 투여하게 되면 호흡수가 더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응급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호흡수가 떨어지는 환자한테는 몰핀을 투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몰핀 정말 중요한 약입니다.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 몰핀. 호흡에 영향을 주는 약물, 몰핀. 몰핀을 투여하기 전에는 뭘 체크해야 된다? 호흡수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국가고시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요. 저도 시험에 내고 싶은 문제 중에 한 문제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